남가주 지역의 한인 유권자 절반 이상은 우편 투표를 신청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미국 평균 우편 투표 신청보다도 더 높은 수준입니다. 한인 유권자들의 투표율도 상승할 것으로 예상됐습니다. 전영훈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우편 투표로 하는 분도 있고 또 한 가지는 안내를 하셔서 앞으로 이제 우편 투표를 계속 권장하는
남가주 한인 유권자의 절반이 우편투표를 신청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민족학교가 조사한 LA와 오렌지 카운티의 전체 한인 유권자는 모두 86,400여 명.
어떤 방향을 찍을지를 이제 표시를 한 다음에 그 내용을 기표용지에다 지워서 우편 투표 신청 용지.
그 가운데 절반이 조금 넘는 43,400여 명이 영구 우편투표로 등록을 마쳤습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은 아내가 유권자분들이 견본 투표용지를 받습니다.
두 카운티의 전체 우편투표자 비율인 44.7%보다 훨씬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네, 저희가 지금 계속 집계를 하고 있었는데 지금은
많이 높아진 것 같아요.
신청 양식을 써서 보내면은 우편 투표지가 옵니다.
그래서 이제 투표 하려고 참여하려고 여기까지 오시는 분들, 버스 타고도 여기까지 오시는 분들 보면은 연세가 있으시지만 투표하려고 하는 그 열정으로 오시는 것 같아요. 저 용지 들고.
여기 지금 인터뷰하는 수 있는 마감은
한인 우편투표 신청이 증가하면서 선거 투표율도 지난 대선보다 높아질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 영구 투표용지를 다운로드 하신 분들에게 우편 투표 신청서 작성을. 그래서 다른 커뮤니티보다 훨씬 더 높은 수치고요. 다른 커뮤니티는 보통 한 20, 30% 정도 되는데 우편 투표하는 분들이 더 많아질수록 한인 유권자의 투표율이 더 통계적으로 높아집니다. 그래서 더 많은 분들이 우편 투표를 신청하셔서.
선거 당일까지 기다릴 필요 없이 편리하게 투표할 수 있기 때문에 우편투표 등록자의 선거 참여율이 높다는 설명입니다.
우리 한인들이 투표를 저조다 그래서 투표 좀 한 표 하려고 왔어요. 미국 시민으로서 당연한 것이고.
이번 대통령 선거에 우편투표로 참여하려면 다음 달 1일 자정까지 우편이나 온라인으로 우편투표 신청을 마쳐야 합니다.
Identify their vote position. That's the number to the far right next to the oval. Then fill in the oval with that number on your ballot. Sure that you mail your ballot with enough time for the elections office to receive it.
LA에서 SBS 전영웅입니다.